여러분, 네일그랜마를 사랑해주세요.
프렌치에서 베이스 바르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딥 프렌치에서는 베이스 바르는 방법을 생략하고 빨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딥 프렌치는 규정에 나와 있는 바로는 전체 높이의 2분의 1 이상이 될 수 있도록 그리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수험생들이 뭐가 더 어렵다고 생각을 하시나?
딥 프렌치를 더 어렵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아, 면적이 넓어서.
네, 아무래도 표면을 매끄럽게 하기 조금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럼 우리 얼른 해봐요.
높이감의 감을 잘 못 잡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처음에 절반의 높이에다가 살짝 체크를 해놓으시고 프렌치 라인을 그려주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네. 노하우네요.
그리고 피부에 묻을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최대한 피부를 바짝 당겨서 라인을 그려주세요.
양쪽 스마일 라인 코너 부분이 중간에 찍어 놓은 것 부분보다 조금 더 올라가니까 충분히 2분의 1 이상이 되네요.
네, 그리다 보면 찍었던 것보다 약간 올라가지거든요. 네, 라인 있는 데가 뭉치지 않도록 사이드 월 자세히 보시면서 브러쉬가 처음에 그렸었던 제일 위쪽의 라인 가깝게 그려주시는 게 표면을 매끈해 보일 수 있도록 완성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군요.
이제는 프렌치랑 조금 다른 부분이 있는데요.
네네.
딥 프렌치는 피부에 묻는 면적이 더 많기 때문에 마르기 전에 한번 훑어내고 나서 수정을 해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깨끗한 멸균 거즈를 펼쳐서 옆에다가 우드 스틱을 내려놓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드 스틱에 솜을 감지 않은 채로 면에 있는 걸 걷어만 줄게요. 그리고 키친타올에 깨끗하게 닦아내주세요.
걷어만 내면 양쪽에 묻은 건, 살짝 묻어있는 건?
one coat하고 닦아낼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우드 스틱은 멸균 거즈에 내려놔 주시고요.
노하우네. 이건 학생들을 정말 가르치고 수험생들이 가서 시험을 봐서 합격을 하고 하는 노하우에서 생길 수밖에 없는 거라서 여러분들에게는 에센스입니다.
네,
딥 프렌치는 이렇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높이 체크해 주시고
스마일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표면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쪽 라인을 그리시고 반쪽 표면을 먼저 채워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네, 이렇게 했을 때 표면이 훨씬 매끈하게 완성이 돼요.
난 이 방법이 더 나을 것 같다. 네네네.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완성했을 때 라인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두 가지 방법 중에 편한 방법으로 선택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one coat 끝냈습니다. 그러면 묻어있는 거 걷어냅니다.
걷어내주시고.
오, 싹 없어졌어요. 재밌네요. 이 수험생 되고 싶다.
네.
준비하고 싶네.
<laughs> 재미있죠?
<laughs> 중간을 찍어줍니다. 스마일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Deep smile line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주고 슥슥 내려줍니다.
프렌치는 스피드가 중요해요.
그러겠어요. 면적이 커서 많이 뭉치겠어요.
많이 뭉칠 수 있기 때문에 속도를 조금 내주시면 좋고요. 뭉치는 부분이 있다면 가볍게 쓸어서 two coat 때 표면은 어느 정도 채워줄 거기 때문에 자꾸 터치를 하게 되면 오히려 얼룩이 심하게 질 수 있어요.
네. 구멍 나겠네요. 딥 프렌치가 딱 뽑히면 아이쿠 어쩌냐 이러시겠어요.
네, 다들 딥 프렌치가 나오면 아, 큰일 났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연습 많이 해갖고 하셔야 되겠네.
네, 딥 프렌치는 정말 연습이 많이 필요합니다. 표면을 매끈하게 만들고 싶다고 양을 많이 뜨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히려 라인이 울퉁불퉁할 수 있기 때문에 one coat 때에는 양을 소량만 사용해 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무조건 연습일세.
네, 연습이 답이죠.
연습을 해야 어느 양을 사용할 건지 이런 걸 다 알 수 있으니까요. 선생님 더 묻혔습니다.
<laughs>
Two coat 들어가기 전에 옆에 묻어있는 폴리시를 좀 지워내실 겁니까?
네, 지워내고 two coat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프렌치를 했을 때와 마찬가지로 화장솜을 열어서 솜을 감아주세요. 폴리시 리무버를 적셔주신 다음에 실오라기가 생기지 않도록 또르르 말아서 표면을 매끈하게 정리해주세요. 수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를 활짝 열어서 날을 갖다 대고 하나, 둘, 셋 속으로 세주신 다음에 지나가주세요.
하나, 둘, 셋, 쓱. 하나, 둘, 셋, 쓱. 하나, 둘, 셋, 쓱.
마음이 급해져서 셋을 세지 않고 비비시게 되면 더 오래 걸리거든요.
<laughs> 진짜 어렵겠다. 그렇게 되면 막 번지면 당황하겠어.
네, 번지면은
정말 오렌지 우드 스틱을 날렵하게 잘 갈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
네, 정말 중요해요.
아, 싹 깨끗하게 없어졌습니다.
우드 스틱에 있는 솜에 폴리시가 너무 많이 묻어있는 경우에는 제거해주시고 다시 감아주셔야 해요.
아, 네네네. 이렇게 살짝 살짝 감아냅니다. 도르르 말아줍니다. 거의 묻은 게 없어요, 엄지는.
네, 묻은 게 없더라도 혹시 모를 약간의 흔적을 지우기 위해서.
프리 엣지 앞선을 바르는 거를 이 딥 프렌치에서는 표면 바르기 전에 합니까?
네,
표면 바른 다음에 합니까? 어떤 게 더 좋을까요?
사실은 앞선을 바르는 것은 베이스 코트가 끝난 다음 one coat과 동시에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은데요. 딥 프렌치에서 프리 엣지 선단은 one coat를 마친 후에 바르라고 말씀드리는 편이에요.
왜?
지금 순서에 발랐을 때 양이 너무 뭉치지 않고 two coat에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앞선이 더 슬림하게 완성이 될 수 있습니다.
오, 아주 괜찮은 노하우입니다.
앞선을 발라보겠습니다.
아주 조금 바르셔야죠.
슬림한 앞선을 위해서는 손을 뒤집으신 후에 매우 소량으로 앞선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네, 요럴 때 다른 손톱이 발라놓은 게 상하지 않도록 하는 게 참 중요하겠어요.
네, 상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모서리까지 발릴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세요. 모델과의 궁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호흡이라고 해야 하나?
아, 네.
그동안 모델하고 몇 번 만나서 이제 다들 연습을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팀워크가 좋아지겠죠?
그때 모델한테 꼭 이런 부분을 당부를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컬러가 찍히지 않도록.
네, 보수가 되어 있는 손톱은 두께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두께가 있는 면적에 얇게 완성될 수 있도록 신경 써주세요. 이제 two coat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표면을 정리합니다.
One coat 때보다 양을 넉넉하게 떠주시고요.
정말 딥 프렌치는 숨죽이게 되네.
네, 프렌치도 숨죽이는데 딥 프렌치는 조금 더, 네.
<laughs> 딥프렌치는 더 숨죽여. 표면 정리가 끝났습니다. 주변에 뭐 이렇게 닦아낼 거나 이런 거 없을까요?
지금 했을 때 딱히 수정할 부분이 없기는 한데요.
네. 네네.
혹시라도 옆에 묻은 것이 생긴다면 one coat과 마찬가지로 하나씩 훑어내주고 나서 마지막에 동시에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top coat만 남았는데 살짝 마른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서 한 20초는 기다렸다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딥 프렌치는 아무래도 두께감이 좀 두껍게 발리잖아요. 그래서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top coat와 만나게 됐을 때 번지는 듯한 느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우리 수험자들이 현장에 갔을 때 폴리시 도포하는 게 몇 분이에요?
매니큐어 전체 시간이 30분인데 케어 시간이랑 맨 처음에 컬러 지우고 쉐입 잡는 시간을 빼고 생각을 했을 때 넉넉하게 13분 정도.
빼고 13분 남아요?
네, 그 안에 완성을 해주셔야 해요.
13분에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top coat를 발라볼까요? Top coat도 살랑살랑.
네, top coat도 촉촉하게 발라주세요. 폴리시는 마르는데 시간이 원래 오래 걸리는데 크게 상관이 없어요. 이 상태에서 검사 받기 때문에.
와, 요 정도로 해놓으면 합격은 충분하겠다.
네.
<laughs> 자, 합격을 축하합니다.
<laughs>
합격 도장 땅땅. <laughs> 모델은 좀 마음에 드세요?
네.
붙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모두들 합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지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